뭐 여러분 국가 스포츠를 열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 낸다고 봅니다. 그리고
And finally, international football governing body FIFA has stripped Indonesia of its right to host this year's Under-20 Football World Cup.
정말로 소탐대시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인도네시아의 그 국가 브랜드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싸아세안의 송창섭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축구연맹, 이제 흔히 FIFA라고 하죠. FIFA가 결국 U-20 월드컵 개최국을 바꿨습니다. FIFA는 우리 시간으로 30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잔니 인판티노 FIFA 회장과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회장이 회담을 나눈 결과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올해 FIFA U-20 월드컵 대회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예, 이걸 이제 없던 일로 하겠다. 그 인도네시아 개최를 없던 일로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원래 오는 5월에 U-20 월드컵 대회를 이제 개최할 예정이었는데, 이 대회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이제 여러 나라들이 이제 참가를 할 계획이었고요. 원래대로라면 31일, 3월 31일 휴양지인 발리에서 조추첨식을 이제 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26일 FIFA가 이제 이걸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좀 문제 있다라고 판단하면서 이제 이상하게 돌아왔거든요. 그리고 결국 30일 날 공식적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이 대회를 열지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었을까요? 이유는 이번 U20 대회에 이스라엘이 참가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지난해 6월이죠. 슬로바키아에서 열린 19세 미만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잉글랜드에 이어서 준우승을 차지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참가권을 얻었습니다. 이게 이제 지역별로 하고 있는 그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이제 어느 정도 순위에 들면 이제 이 전 세계 이제 월드컵 대회에 이제 참가하게 되는 건데, 당연히 이제 참가국 자격으로 발리에서 열리는 조추첨식에 참가할 예정이었습니다. 그걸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반대하고 나서면서 이 문제가 불거진 겁니다. 인도네시아 내에서는 이스라엘 그 거부 캠페인이 확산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추첨식 장소인 발리조차 그 주지사가 이스라엘 대표팀의 그 체류 등에서 반발하면서 이게 이제 양 국가 간의 대립으로 치닫게 됐습니다. 뭐 이스라엘 역시 그리고 이제 안전 문제 등의 이유로 이제 난색을 표하면서 조추첨식 참가 등에 좀 어려움을 표했고요.
저는 이제 이러한 갈등의 배경에 종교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봅니다. 인도네시아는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전 세계 최대 이슬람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신자가 많은 전 세계 최대 국가고요. 인구가 이제 2억 한 6천만 명, 막 7천만 명 정도 되는데 이중 이슬람교가 뭐 70에서 80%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일 국가로는 이슬람 그 신도가 가장 많은 나라가 바로 이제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입국 시 이제 30일 이내에는 이제 무비자를 우리나라 경우 없거든요. 그런 무비자가 허용되지 않는 나라는 사전에 이제 비자를 받거나 또 입국 시 공항에서 비자 발급료를 내면 이제 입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 딱 한 나라는 입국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어디일까요? 짐작해 가시죠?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유대교인 이스라엘은 인도네시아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반대로 인도네시아 사람도 이스라엘에 입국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주변 분 중에서 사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인도네시아 국적을 취득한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 중에 이제 종교가 이제 가톨릭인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제 제 아는 그분도 종교가 가톨릭이다 보니까 성지순례를 좀 가고 싶은 거예요. 이스라엘 쪽으로. 근데 입국이 이스라엘에서 안 돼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두 나라는 아직까지도 국교조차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이번 사안은 좀 특이하다고 좀 보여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스포츠와 종교는 이제 분리되어 있어야 저는 생각하거든요. 지금까지 인도네시아도 그걸 잘 준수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게 무너진 겁니다. 그 기준이. 왜 그럴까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이슬람 세력의 영향력이 너무 지나치게 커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2032년 올림픽을 뭐 개최하겠다고 본인들이 이제 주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2034년에는 뭐 월드컵을 이제 아세안 국가들과 공동으로 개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딱 벌어지면 과연 이게 되겠습니까? 저는 너무 어이가 없는 짓을 했다고 봅니다. 거대한 국가 스포츠 이벤트로 이제 국가 브랜드를 이제 올려보겠다는 심산이었겠는데, 그런데 이번 일로 이게 뭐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죠. 저는 굉장히 소탐대시했다고 봅니다. 종교는 종교고 스포츠는 스포츠지요. 이건 뭐 FIFA가 중요하게 강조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정치와 스포츠를 분리한다는 거는 FIFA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앞으로 IOC도 국제올림픽위원회도 굉장히 중요하게 따지는 것인데, 결국 FIFA가 이런 결정을 한 것은 당연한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FIFA는 대회 날짜는 이제 변경하지 않겠다. 뭐 이제 5월 20일부터 6월 10일까지 열렸는데 가능한 한 빨리 새로운 개최지를 열 것을 발표했거든요.
요게 이제 아무래도 잠재적인 이제 후보지를 보고 있는데, FIFA 내부에서는 인도네시아를 대신해서 여러 나라를 지금 이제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 매체들은 이제 남아메리카에 있는 페루가 새로운 개최지 방향이 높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페루는 오는 11월에 열리는 U17 개최국 대회거든요. 이제 월드컵 대회. 아까는 U10, 20, 이제 20세 미만, 여기는 17세 미만인데, 당장 뭐 그걸 이제 개최하려고 하기 때문에 17세 미만, 뭐 5월에 시작하는 그 U20 월드컵 대회를 뭐 맡아도 별 문제는 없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페루가 이제 이 개최권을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 그런데 최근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정부가 그 U20 월드컵에 이스라엘을 못 나오게 하려고 로비를 했다, 뭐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이제 꼼파스 언론에 이제 이런 것 나왔는데, 인도네시아 청년 스포츠 장관인 직무대행입니다. 청년 스포츠 장관 직무대행인 무아지로 에펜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대통령궁에 만나 앞에서 이제 기자들을 만나 지구상 그 어느 곳에서도 영토 강점이 허용돼서는 안 된다고 명시한 헌법에 이제 우리나라에 있다. 우리나라 헌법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범주에 포함되는 국가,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이 U20 월드컵에 참가하려면 인도네시아의 헌법수호 측면에서 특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 그런 걸 요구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나라에서 영토 안에는 인도네시아가 입국할 수 없다. 이게 헌법 정신이다. 이제 FIFA가 이해해달라. 뭐 아니면 이렇게 FIFA가 우리가 정한 기준을 맞추도록 노력해달라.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인도네시아가 주장하는 종교의 자유, 뭐 문화의 자유, 쉽게 말해 판차실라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정면으로 부정한 겁니다. 그래서 전 참으로 이제 걱정스러운데, 이 판차실라에 대해서는 제가 뭐 앞서 이제 설명한 이제 영상이 있고, 요 이제 영상 뒷부분에 이제 판차실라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인도네시아 이제 축구협회 뭐 에릭 도하르 회장도 U20 월드컵에 이스라엘에 참가하는 것과 관련해 FIFA에 가서 로비를 시도했다는 이제 아까 꼼파스의 보도도 있었거든요. 왜 그럴까요? 저는 왜 그럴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바로 저는 이제 정치적인 문제라고 보는데요. 정치인들에게 표가 중요한 건 여러분 다 아시지요? 인도네시아는 내년에 총선, 국회의원 선거와 대선을 치릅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이번 일을 통해 아까 그 이슬람 세력에게 이제 뭐 유권자들에게 표심을 얻고자 이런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이들이 결국 이걸 쟁점화시켜서 이제 어떻게 보면 득표를 하기 위한 걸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다면 뭐 여러분 국가 스포츠를 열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 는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수준이라면 전 열어서도 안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제가 판차실라 말씀드렸죠? 판차실라라는 건 인도네시아가 이제 네덜란드 또 제국주의 식민지에서 이제 독립하면서 인도네시아는 여러 민족과 여러 문화가 혼재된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카르노 대통령이 이 민족을 통합하기 위해서 5가지 헌법 정신을 이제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판차실라입니다. 그 중에 하나 뭐 유일심, 뭐 그리고 뭐 사회 안전망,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이 판차실라를 한마디로 이제 요약하면 바로 다문화, 다른 문화, 다른 언어, 뭐 다른 종교 다 이거 포용하겠다. 이겁니다. 물론 인도네시아는 이제 5개 종교를 허용하는데 어쨌든 이슬람을 제외하고 나머지 4개 종교를 믿는 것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국에 들어오는 다른 종교, 특히 특정 국가를만을 반대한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입국을 금지했다? 이거는 정말로 정말로 소탐대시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인도네시아의 그 국가 브랜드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저는 종교는 종교고 스포츠는 스포츠 한다는 기본적인 원칙을 전 지켜줘야 한다고 보고, 물론 이거에 대해서 조코위 대통령도 뭐 국민들에게 양해를 구했지만 더 적극적으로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되죠. 앞으로도 인도네시아가 정말로 이렇게 국가적인 스포츠를 연다고 한다면 더더욱이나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예전에 인도네시아 그 2018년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가봤는데 너무 시설이 형편없었습니다. 이제 어쨌든 이런 대회를 열려면 일단 국가적인 어떤 그런 통합도 필요하고 시설도 이제 어느 정도 준수가 돼야 되는데, 제가 2018년도 갔을 때는 저도 이제 국제적인 이벤트를 많이 가봤지만 정말 경기장도 형편없었고, 농구 경기장 가봤는데 거기는 무슨 뭐 정말 동네 농구 가건물 같은 뭐 그런 거였습니다. 그런 정도의 수준, 그런 정도의 시설로 이런 거대한 스포츠 이벤트를 열려고 한다? 저는 어불성설이라 보고, 그건 시설적인 부분이라고 친다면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런 부분은 철저하게 정치인들이 나서서 국민들을 통합하려고 노력했어야지, 뭐 특정 어느 나라, 특정 종교는 안 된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정작 팔레스타인 쪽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뭐 강하게 이스라엘 입국을 막지 않았다는 현지 보도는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인도네시아가 이제 세계 시민으로서 어떤 전 세계 어떤 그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당당하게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한다면 더더욱이나 자국 국민들을 위해서 설득하고 정치인 노력했어야지, 아니 정치인들도 나서서 이렇게 부안해동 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이번에 인도네시아가 FIFA가 이렇게 인도네시아의 개최권을 박탈한 거는 저는 아주 옳은 결정이라고 보고요. 인도네시아 스스로도 앞으로 이런 큰 스포츠 이벤트를 열려고 한다면 국민적 통합, 또 어떤 특정한 민족, 국가, 종교에 대한 배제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것이 인도네시아가 앞으로 전 세계 그 세계 시민으로서 일원으로서 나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세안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콘텐츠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